다음 주에 급등주이면서 스윙, 단타, 타점 자리가 발생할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무적고수입니다. 어, 다음 주에 우리가 스윙을 하면서 어, 스윙 자리에 단타 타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급등주이면서 타, 타점 자리가 발생한 종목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니언스 타점 자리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 중간선을 돌파하는 만 이천육백이십오를 돌파하는 양봉이 됩니다. 그런데 이 종목이 지금 일, 이, 일, 이, 삼 눌림이죠. 이십이 평까지 눌림이 오겠죠. 다음 눌림이 오면은. 그럼 일, 이, 삼가 남아있다고 봅니다. 만 이천육백이십오를 돌파하는 양봉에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금요일봉의 저가, 저가를 스탑 로스로 잡으면 됩니다. 그럼 여기 보시면은 여기 노란색, 연두색, 회색이 있죠. 여기 연두색 하단. 그럼 이 봉의 시가가 되겠죠. 일일팔오공. 일일팔오공을 스탑 로스로 잡고 상단은 일삼팔공공, 일삼팔공공, 일삼팔공공. 타점자리 지지와 저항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세종메디칼 여기 슈팅 캔들, 상한가 캔들의 중심선을 이탈하지 않아야 됩니다. 지금 칠천삼백오십, 칠천삼백이죠. 이탈하면 안 됩니다. 걸린 음봉은 관계없지만은 걸친 음봉은 관계없습니다. 그렇지만 이탈하는 음봉이면은 다시 칠천삼백을 돌파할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상단 오이평을 돌파하는 양봉, 오이평이 이 정도 되겠네요. 칠천팔백을 돌파하는 양봉. 그럼 칠천팔백을 돌파하는 양봉 칠천팔백십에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따뜻하게 스탑 로스를 잡으시면은 칠천삼백을 잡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상단은 팔천팔백팔십, 팔천팔백팔십.
팔천팔백팔십. 타점자리 지지와 저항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엠벤쳐투자 candle, shooting candle의 중간선을 돌파하는 자리 천칠백칠십 정도 됩니다. 돌파하는 양봉 이면서 오 이평을 돌파할 때 메인 타점 자리가 됩니다. 그럼 여기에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이 봉의 시가 일육사오, 일육사오를 스탑 로스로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단은 천구백오십, 천구백오십 타점자리 지지와 저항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씨아이테크 추가 양봉입니다. 추가 양봉 오 이평에 걸친 삼 양봉 이렇게 흔하지 않죠. 오 이평에 걸친 삼 양봉이 흔하지 않습니다. 천오백삼십오, 천오백삼십오를 돌파하는 양봉. 그 다음 스탑 로스는 이봉의 상단 종가 천사백이십오, 상단은 천칠백사십, 천칠백사십. 타점자리 지지와 저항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N, 엔에이치엔벅스 엔에이치엔벅스는 지금 이 상한가봉의 중간선을 이탈하면은 다시 이십이 평가 랑데부를 해야 됩니다. 지금 뭐 일, 이, 삼가 나왔죠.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일단 이것은 참고만 합니다. 천구백, 만 구천이백을 이탈하면은, 이탈하면은 아닙니다. 기다려야 됩니다. 다시 이십이 평가 랑데부를 한 이후에 길목을 형성하고 올라와야 됩니다. 관찰을 한번 해보십시오. 뉴프렉스 오 이평에 걸친 이 양봉, 이 봉의 종가 육천삼백이십, 육천삼백이십을 이탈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타점자리는 육천육백사십, 육천육백사십, 상단은 육천구백팔십, 육천구백팔십. 타점자리, 여기에 타점을 잡으셨다고 그러시면은 이 봉의 상단, 이 봉의 상단을 스탑로스 잡으면 되겠죠. 아니면 조금 느긋하게 잡고 싶다 그러면 이 음봉의 저가를 잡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저가 자체가 여기 전 변곡 라인이 됩니다. 이제 뉴프렉스는 역사적 신고가이기 때문에 상단에 저항이 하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상단 요 라인은 캔들을 보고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삼아제약 슈팅 캔들에 중간선을 이탈하면 안 됩니다. 중간선을 이탈하면 안 되고 추가 양봉입니다. 추가 양봉. 그럼 이 봉의 종가를 돌파하는 양봉 이만 이천 원. 그 다음 상단은 이만 삼천 원, 이만 삼천 원, 이만 삼천 원. 여기 매수를 했다 그러시면은 오늘 봉에, 오늘 봉의 시, 시가, 금요일 봉의 시가를 스탑로스로 잡으시면 됩니다. 타점자리, 그러면 여기 시가죠, 여기죠. 지지와 저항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일곱 종목을 올려드렸습니다. 이 종목에서 다음 주 월, 하, 수 슈팅 캔들 나옵니다. 잘 관찰하시고 여기 일곱 종목에 이 차트의 메커니즘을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종목 받아가지고 수익 나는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차트의 메커니즘을 잘 판단하셔가지고 본인이 스스로 이런 종목을 찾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 날 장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